그리고 한국 선거가 왜 이렇게 부정이 똑같이 판박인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그렇죠?
배울 걸 없어서 부정선거를 배워가냐, 바이든 개 같은 놈아.
부정선거가 어떻게 가능하느냐라고 하는 사람들, 이거 보면 전부 다 잘 알 수 있겠죠? 미국의 부정선거가 분명히 밝혀질 것입니다. 지금 민경욱 의원이 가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직간접적으로 보고가 됐을까요? 안 됐을까요?
됐습니다.
보고가 됐겠죠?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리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. 부정선거에 대해서 사전에 안 되도록 막을 수도 있었지만 일부러 덫을 놓았어요. 뭐를 놨다고요?
오케이.
덫을 놨습니다. 그래서 민주당이 부정선거를 하게끔 그대로 놔두고 거기에 대한 모든 증거를 수집하고 있었답니다. 변호사가 무려 삼천 명이랍니다. 몇 명이요?
와, 삼천 명.
변호사가 삼천 명. 거기에 대해서 대법원에 그런 그 대법관도 미리 임명을 하고 사전에 모든 법적인 준비까지도 다 마쳐놨습니다.
와.
트럼프 무조건 대통령 당선 되겠죠?
네.
트럼프가 대통령은 분명히 정상적인 방법으로 되지 못합니다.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대통령 당선되면요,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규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.
맞습니다.
법적으로 그렇게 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. 근데 정말 부정선거임을 밝혀내고 표로서는 졌는데 가짜표를 찾아내서 대통령이 되면 부정선거 밝혀내겠습니까? 못 밝혀내겠습니까?
밝혀냅니다.
변호사님 어떻게 보세요? 그렇죠? 부정선거임을 밝혀내고 뒤집으면 부정선거를 밝혀내는 거죠? 법적으로 밝혀냅니다. 그러면은 그걸 이어서 한국의 부정선거도 조명이 되는 것입니다.
맞습니다.
부정선거가 똑같이 이루어진 이 한국을 보면서 미국은 그의 부정선거에 대한 대비를 한 것이고, 그에 대해서 미국이 부정선거가 밝혀지면 그 감사의 의미로 한국의 부정선거를 제대로 밝혀낼 것입니다.
와.
여러분 기분 좋으시죠?
네.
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미국이 도와줄 걸 기다리면서 팔짱만 끼고 기다리겠습니까?
아니요.
우리가 열심히 하면 십만큼 하면 백을 도와주고 백만큼 하면 천을 도와줄 수 있는 거죠?
맞습니다.
모든 국민들은 이 자리에 나오셔서 이제 진짜 부정선거가 어딨어 라는 말들을 다 무시해도, 무시해도 될 만큼 많은 증거들이 한국도 물론이고 미국도 나왔기 때문에 국민들이 다 거리로 뛰쳐나와야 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올바른, 올바른 법이 적용되지 않는 이 이상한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진실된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국민 여러분 모두 나오십시오. 구호하겠습니다.
끝에 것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사 일오 부정선거 원천무효, 선관위는 해체하라!
해체하라!
해체하라! 해체하라!
부정선거로 빼앗긴 내 한 표 돌려내라!
돌려내라! 돌려내라! 돌려내라!
서버 큐알코드 선거인명부 대조에 제대로 된 재검표를 실시하라!
실시하라! 실시하라! 실시하라!
가짜 선거로 당선된 이십일 대 국회를 당장 해체하라!
해체하라! 해체하라! 해체하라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어, 오늘 그 어느 때보다 짧고 임팩트 있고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